기하성 이영훈 대표회장 새 대통령, 새 대통령 같은 소리가 앉았네. 새 대통령한테 바란다. 아이고 주의 아버지시여. 공존과 대화의 협치 등 주문했대야. <laughs> 아유 아버지 이영훈 대표회장님 왜 이러십니까? 에? 뭐 공존? 대화의 협치를 주문했대요. 주문할 게 목사님이 없어서 그걸 지금 주문하고 있습니까? 시대를 분별을 못합니까? 내려봐봐요, 내려봐. 이십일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신 이재명 대통령께 진심으로, 아주 진심까지 듣네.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. <laughs> 아이고 주의 아버지, 진심으로 축하한대요. 어? 형식적으로 하지 않고 진심으로 축복했대. 그 진심으로 축하한 결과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? 그러면서 네 가지를 요청을 했더라고요. 자, 올려봐. 네, 네 가지. 뭐냐면은 이영훈 대표장은 첫째, 분열과 이, 이재명한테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하면서 분열과 대립, 혐오와 갈등의 정치를 멈추고 <laughs> 화합과 상생, 공존과 대화의 협치를 이루어 주십시오. 에, 이거 봐요. 이게 성경을 예언적으로 미리미리 이 땅에서 이루어질 일을 안다면 이런 얘기가 안 나오죠 지금. 에? 차라리 입 다물고 있는 게 낫지. 두 번째, 이제 망국적인 편가르기, 맨날 편가르기. 누가 편가르기를 하는데 도대체. 그 이영훈 목사님이 어? 그래서 부탁은 다 해서 지금 했습니까? 뭐? 협치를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? 그럼 알아봐야지. 편가르기 지금, 편가르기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지금 계속해서. 어? 망국적인 편가르기는 사라지도록 힘써 주십시오. 세 번째, 더 이상 소모적인 다툼과 분쟁. 다 똑같네. 뭐, 뭐 네 가지라고 했더니 보니까 다 똑같은 얘기 보니까. 어? 다툼과 분쟁, 편가르기 뭐 다 같은 말이야. 이 얘기밖에 없어. 갈등과 대립을 멈추고 화해와 용서. 뭔 화해와 용서가 어디가 있어 지금. 얘들이 용서합니까 지금? 싹 다 잡아들인대잖아요. 그리고 사랑과 공의를 통한 국민 대통합을 이루어줘. 여러분, 참 마지막은 뭐냐? 저출생. 무엇보다도 저출생 극복을 위해 힘써주시고. 아니 이재명이가 뭐 한다고 저출생이 뭐 극복됩니까? 그냥 남은 되지. 어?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들과 어? 사회적 약자들과 약자들과 소외계층들을 최우선적으로 지원하고 돕는. 북한 얘기 남북 문제는 하나도 없어요. 어휴, 국방을 튼튼히 하고 저 괴뢰당, 어, 저 북한 저 정권을 사그리 다 없애버리고 이런 얘기도 없고, 어? 기독교의 자유, 어? 영, 어, 교회를 탄압하거나 어? 이러지 말고 이런 게 없어요 지금. 자, 이렇게 해서 또 뭐, 어? 대통령한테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했으니까 뭐 알아서 하십시오. 알아서. 자, 그 다음. 그 다음.